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이십이 번입니다. 네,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나는 말이야, 다음에 다시 태어나면 나무가 될 거야. 한번 뿌리 내리면 다시 움직이지 않는 나무가 될 거야. 그래서 누구하고도 헤어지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헤어지자. 나 지금은 헤어질래. 엄마하고 아빠하고 오빠하고 헤어질래. 나는 나무가 될 거야. 그래서 누구하고도 헤어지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은 헤어지자.
저 음악연극과요. 연극과.
몇 페이지야?
이왕 하는 거 꼼꼼하게 해야죠. 첫 번째, 육체적 관계를 요구하지 않는다. 어, 요정번 사건도 있고요.
그리고 나는 너같이 아우 조그만해. 아우 싫어 싫어. 나 제일 싫어 조그만 애가.
왜? 싫어요?
아니 난 좋아. 아 그리고 물 있잖아 저기 딱. 다른 사람 다.
어, 여기 있네. 한지은을 조류 닭 밥통 청소기라고 부르지 않는다. 요구한다. 어, 이건요. 아, 처음에는 깜짝 놀라고 안 믿겨졌어요. 네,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어떻게 제가 됐냐 막 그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네, 듣고 나니까 네, 좋고 잘 했으면 좋겠어요.
학교
어, 엄마 뒤에 깜짝 놀라셨어요.
네, 좋아하세요?
기뻐도 하셨고, 네.
회식 한번 했어요?
아니요. <laughs> 네.
그건 아니고 어머님한테 한마디.
네, 아, 저 여기까지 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효도하고 착한, 예, 어, 착한 딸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비록 부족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mgoon 네티즌에게 전하는 자신의 어필 메시지.
아, 특별히 추출한 건 없어요. 얼굴도 그렇게 이쁘게 생긴 것도 아니고 연기력도 좋은 것도 아닌데, 네, 열심히만 시켜주신다면 진짜 열심히 할 각오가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기.
아, 개인기. <laughs>
연기, 연기.
연기요? 어, 가을 동화의 신의 역할 해볼게요. 가겠습니다. 왜 때려? 엄마는 내가 이딴 인형을 말하는 게 그렇게 싫어? 도대체 엄마가 나한테 뭘 해줬어? 이런 거 하나 사줘봤어? 맨날 때리고 구박하고 식당이나 시키고! 지긋지긋해. 다른 애들은 나처럼 안 살아. 나보다 공부는 훨씬 못해도 나보다 훨씬 좋은 옷 입고 이딴 거 맘대로 가져. 나보다 공부도 훨씬 못한 은서 같은 게 부모 잘 만나 반장한 데다 뭐냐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